예, 이유루 선생 카톡 영어 함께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one. If it goes well, it's because of me, if it doesn't, it's because of my ancestors.
고맙습니다.
two. It's a little inconvenient tomorrow. Tomorrow is rather inconvenient. I am sorry I am busy all day Tuesday. three. Measures announced to cope with aging society. Korea on Wednesday announced a set of measures to cope with the country's extremely low birth rate and rapid population aging, which could undercut its growth potential and have a wide-ranging effect on its society down the road. From the Korea Times.
From the Korean Times. 예, 중국어로 갑니다. 예.
一、做得好是我的事，做不好的是我的祖宗。二、明天有点不方便。明天比较不方便，很抱歉，我星期二整天都很忙。三、公布应对老龄化社会的措施。韩国周三宣布了一系列措施来应对该国极低的出生率和人口迅速老龄化，这可能会削弱其增长潜力，并对未来社会产生广泛影响。来自韩国时报。
来自韩国日报. 네, 좋습니다. 高兴高兴. 예, 예, 다음 카페 천봉 시인들 영어 학당에 올라와 있는 내용을 여러분과 함께 합니다. 예, 공일일사 예, 흙사랑 예, 지혜 조상 탓 하는 놈들은 다 형편없는 놈들이죠. 정신 차려야 합니다. 예, 잘 되면 제 탓, 못 되면 조상 탓. 내일은 형편이 안 됩니다. 내일은 좀 그런데요. 죄송합니다만 화요일은 하루 종일 바쁩니다. 고령화 사회 대응 방안을 발표합니다. 예, 정부는 수요일 한국의 성장 잠재력을 약화시키고 향후 한국 사회에 광범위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극도로 낮은 출산율과 급속한 인구 고령화에 대처하기 위한 일련의 조치들을 발표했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예, 마치겠습니다. 고구려 고맙습니다. 바로!
예, 수원 백봉원 여기서 어, 타는 것으로 하죠. 여기가 사백 번이 있는 모양이죠. 어른들은 몰라요. 어른들은 몰라요. 이, 에, 육십육 번을 타고 노블, 노블, 노보텔, 노보텔 앰배서더 호텔에서 내려가지고 맞은편에 수원역이 보입니다. 아, 수원역. 예, 저쪽으로. 예, 이거 앰배서더 호텔이, 예, 이거고, 예, 예, 수원역의 조명이 볼만하군요. 예, 이렇게 해서, 예, 여기 이제 사 번 출구, 어, 수원역의 사 번 출구, 어, 사 수원역, 어, 수인 분당선도 여기서 이어지고, 예. 아, 방울방울 미치게 좋은 겨울비여, 어, 거울비여, 미치게 좋은 겨울비여, 방울방울 방울방울, 옥구슬보다도 나의 애인의 그것보다도 우, 너무 좋다. 동민초시 황제의 시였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구려 고마 고마 고맙습니다. 에, 은땜이 구름다리, 움땜이 구름다리에서 어, 촬영을 합니다. 에, 이제 서병갑 민주시인 집을 거쳐서 윤명석 어, 자유시인, 어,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뭐 이제 게이트볼을 거쳐서 게이트볼 가니까 에, 이제 마을 신문 기자라고 했더니 오후에 오라고 그러네요. 그러면서 어떤 누나가, 어떤 누나로 보이는 사람이 에, 만두를 줘가지고 맛있게 먹고, 여기 이제 은떼미 구름다리를 와서 촬영을 하는데요. 에, 원종동에는 다리가 일단 지금 두 개가 있죠. 원종교다리하고 에, 은떼미 에, 구름다리 에, 예, 거쳐서 이렇게 오는데, 저는 저 은떼미 구름다리를 에, 은떼미 구름 통일다리다 이렇게 하고 싶습니다. 남북을 잇는, 동서를 잇는 그러한 다리니까 이게 이제 통일시키는 것과 같은 거죠. 따라서 에, 오늘 은떼미 에, 통일교 또는 은떼미 에, 구름다리 통일교 이렇게 에, 명명하겠습니다. 에, 여기 이제 정상에 와서 밑으로 내려갑니다. 이렇게 해서 한 이 분 지났군요. 네, 감, 고맙습니다. 마구잡이 춤에 황제가 나가신다. 길을 비켜라. 마구잡이 춤에, 마구잡이 춤에 황제가 나가신다. 길을 비켜라. 마구잡이 춤에 황제가 나가신다. 길을 비켜라. 길을 비켜라. 네, 이창원 십이 삼 호를 공개합니다. 예, 이창원 십이 삼 호. 어, 십일 호는 삼강교회 부근에 있는 지자체에서 보관을 잘못해갖고 날아가 버렸고, 이 호는 예, 이화연이가 예, 시 낭송을 했던 모악산 비나리, 예, 삼 호가 이제 이것이 되겠습니다. 이걸 모형으로 만들어 놨으니까 예, 그대로 어, 하면 되죠. 네. 고맙습니다.
하지 못해 선율아.
이야, 잘하네. 세상에. 이렇게 잘할 수 있나? 어떻게 무용도 잘하지. 별걸 다 하고, 음에 또 무용, 또 머리에다는 저렇게 막, 음이 나비, 금나비를 하고, 음에 세상에.
이쁘게 저렇게 이렇게 나
음에, 니, 아빠, 아빠, 엄마 이름이 뭐야? 엄마 이름이 훌륭한 엄마를 뒀네, 세상에.
이웃은 할머니 보고 싶었대잖아 우리 선율이가.
이웃은 할머니 보고 싶었어? 그랬어? 오미 세상에. 그럴 수 있나?
할머니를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